사랑해.
<laughs> 사랑해.
사랑해 주먹.
사랑의 주먹?
오늘도 돌돔님께서 프로 관전을 하러 오셨습니다.
저분 관전만 안 하는, 관전만 하는 거 아닌 거 알죠?
오케이. 왼쪽에 포탑이 있고요.
저격하시는 걸걸요?
그렇죠.
포탑. 우리 영애님 아프다!
뭐야, 무슨 일이야?
원숭이 아프다. 저 원숭이 달아놓을게요. 겐지 달아놓을게요.
우리 겐지.
아, 이 디바 달아놓을게요.
뒤에 눌러 왔는데 너무 왔죠?
우리 겐지 안 보여. 포탑 오른쪽.
다시 한번 뛰어갈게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안 보여.
디바 이 새끼
아이고.
쫓아주세요.
선생님 사랑해!
우리 다시 싸워요.
로.
너를 사랑.
제가 보살펴드리죠.
디바 부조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돌진. 오케이.
위도우님 뒤에 조심해.
제가 왔어요.
뭐야, 이 겐지.
엄마? 왜 저기 컷.
우리 저 쟤네 다 안 보여.
가게.
안 돼.
아이고, 저 디바 있어요.
우리 원일이에요.
얘네 메르시 보는 중.
일어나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밀렸다.
우리 앞에 일 안 돼.
오오오오.
해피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컷.
적들이
나이스.
나이스 컷. 저 디바가 우리 용혜님을 전혀
디바 부조화.
안 돼! 나 죽었어.
견제하지 않는 멋진 모습 보이네.
겐지 조심하세요, 용검.
오케이.
저거 가요?
공격력을
아이고.
어? 어?
어?
치유의
망치 나이스.
<laughs>
뭐야?
좀 아무도 못 봤겠죠?
나 왜 죽어?
아무도 못 봤겠죠? 아, 나 이제 녹화해. <laughs> 모르니 왜 웃어, 혹시?
와서.
아, 아무것도 못 봤어. 내가 안.
현대의학의 힘이란
모르님 아무것도 안 보셨죠?
아, 겐지 개핀데 아깝다.
저 자요. 저 용검 때까지 초월 안 쓸게요.
다시 가봅시다.
아우,
마침 필요했어. 어디가 아프세요?
안녕, 디바야?
디바 부조화.
부셔, 부셔.
적을 쫓아주세요.
뒤에 겐지 또 있어요. 메르시 겐지 뒤에 있어요.
메리 겐지 뒤요?
그러네.
네, 메르시 부조화.
확인.
아니네, 이제 라인 부조화 필.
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저 궁 있어요.
네.
포탑 좀 부숴주세요.
디바 보는 중.
우리 원숭이 디바 다 아프다.
영웅 죽지 않아요.
제 앞. 에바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필.
라인 딸피 나이스 컷!
디바 부조화.
나이스! 디바 깰게요.
네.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파, 우리 겐지 못 따랐는데?
포탑 어딨어? 여기.
절 믿으세요.
딱이 부조화.
이 안에 있지.
왼쪽에 메르시. 아, 성하나.
눌렀고. 나이스.
나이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컷.
야타가 하면 밀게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어내기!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제 의미 없었어, 저거.
잘 가.
나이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니야, 에바야.
아이고.
아우.
저희 민 거죠? 밀었어, 나이스.
나이스. 네네네네. 앞라인 잘 밀었어요. 앞라인 잘 밀었어요.
저기 위메 나왔어요?
어, 겐지
저
아, 미친,
온다.
그냥 궁 안 쓸게요.
이거 허풍이에요, 얘네.
자요. 안 쓸게요. 오케이.
아프다, 아프다.
그냥 집에 가 있자.
눈치 보야지.
다시
다 죽어요, 그냥.
저 뽕감이죠, 방금.
모여갑시다.
아, 뽕감이에요, 이거.
네, 뽕검 개꿀.
뭐, 임마.
안녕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왼쪽에 겐지 숨어있을 거예요. 옥상에 있네.
2층에.
2층.
공격해요.
충격이 빠졌어요.
라인 부조화.
까비!
저 그냥 먼저
도끼도 빠졌음.
네.
개피, 개피!
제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힐러 다 잘렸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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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디바 부조화. 아, 나이스.
아!
라인 부조화.
아, 우리 메르시 없어요?
저격수, 아, 끄봐.
쟤네, 저격수 어딨어요?
잠시만요.
아, 오케이.
저격수 부조화.
잡았어요?
화면 밀게요.
네.
깨끗이 나았어요.
아.
안락.
저도 안락.
안녕하세요.
안크라. 들어가나? 어, 아니요, 겐지야?
말끔히
겐지.
겐지,
백숙이요?
치료해드릴게요.
극기 빼줬고.
디바 부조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이상한 너프 넘어왔어요.
안녕.
아이고.
아이고.
<laughs> 죽었어요, 이상한 너.
제압.
저희 힐 안 돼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heal ban 빠져요, 힐 밴 빠져요.
위도우 위치 좀 알려주세요, 고민님.
힐 밴 빠져. 아이고.
못 빠져, 못 빠져요.
원숭이 빠질 수 있나?
엄마?
공격하고
릴리님 뒤로.
쟤 쓰고 들어온 거에 잡을 수 있어요?
아이고.
아, 안 돼!
아이고.
아, 아쉬워.
까비, 까비.
애들이 너무, 아, 힐이 안 됐어, 죄송.
아, 마지막.
빠지느라.
치유의 물결, 가동.
힐 밴. 모르네, 지금.
네.
위도 왼쪽 앞에 있어요.
나이스 꿀꺽. 네, 왼쪽 보고 있어요.
튕겨내기 빠졌어요.
네, 왼쪽. 확인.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힐 밴? 아, 조심까지 날라와, 힐 밴.
나이스 컷!
나이스!
한번 그냥 앞으로 갈게요.
아, 주여.
아이고.
어디가
겐지 부조화예요?
살렸어요.
오케이. 궁 쓸 것 같은데.
아나 부조화?
줄 수 있어요?
우리가, 내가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아나 보고 있어요.
살짝만.
오케이.
힐하고 있어요, 겐지.
저기 공격해요.
디바 부조화.
개피, 개피!
아나 개, 아니, 아나란다. 겐지 개.
우리 원숭이, 안 보여.
우리 원숭이 아픈데?
나이스?
저기 메르시 없어요?
해피?
영웅, 죽지 않아요.
저 날았어요?
아, 개피인데!
제가
와, 저거! 아나 개피, 아나 개피.
하나 보는 중.
어, 야!
전투는 계속됩니다.
헐, 뭐야!
아니?
어디가
위메 어딨어, 위메.
위도우 정면에.
저 멀리.
제가 볼러서.
아, 우리 위도, 아이고.
아우,
어이구.
와우.
아, 위도우 빡치네.
이거 갑자기 각성했는데?
공격력 증가.
정면에 있어요.
제가
네.
한번 뺄까요?
오케이.
조금만 빼요.
아니야, 합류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빠져요.
아이고.
네, 살짝 빠질게요.
네.
코너까지만 빠졌어요.
우리 원일이에요.
저 지켜졌고.
백수.
너무 먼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2층에 디바.
방벽 질렀고 있어요.
우리 원일이 앞에 넘어가면 케어 안 돼요?
네. 오, 너 제압 싫어요?
돌진, 돌진.
어디가
아이고.
오, 너 제압 당했어요, 지금.
어머해주세요.
쟤 빠져야 되나요?
우리 힐러 빠졌어요?
아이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나이스. 위도 없어요.
나이스, 위메 컷.
나이스.
아싸양.
네.
우리 모르님 궁 있고.
겐지 달아놨어요, 계속.
저도 궁.
제가 보살펴드리죠.
위도우 살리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하면 앞으로 뛰어서 잡을 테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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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아야.
뒤에 맥크리.
어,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공격받고 있어요.
맥크리 뭐야?
오케이.
뒤에 맥크리 있어요, 조심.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숨어 있을게요, 일단.
아.
뒤에 맥크리 봐주세요.
아이고.
아, 네, 이거 빠져야겠다.
나!
적을 쫓아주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미친놈.
오.
아이고.
우리
저희,
아, 나 여기 왜 왔지?
이렇게 다 빠졌었군요.
저런.
우리 모르님 멋진 무빙.
잠깐만. 다시, 다시.
깨끗이 나았어요.
라스트 하나 갈 수 있어.
아, 우리 저격수 왔다. 나이스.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나이스.
아, 주여.
달했습니다.
갑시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갈 수 있어.
위도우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디바 부조화.
메르시 보는 중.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맥크리 조심.
맥크리 개피.
맥크리 필!
어디가 아프세요?
잡았어.
오, 나 제압당함.
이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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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
와.
맥크리, 메르시컷, 메르시컷.
나이스.
우리 힐러 없어요?
디바 없어요.
아, 우리, 나 부활이 안 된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뭐야, 위도.
영웅은
아.
아.
죽지 않아요.
저희 할 수 있어요.
에바야.
밀어야 돼.
어디서 왔지? 괜찮아요. 비빌 수 있어요? 디바님 위주로 비벼주시고 우리 곧 갈 테니까. 나이스. 저 공 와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석양 조심.
석양 막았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나이스.
망치 조심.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죽겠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 팅들밖에 없어요. 힐러 다 잘렸고.
제가 여기 있어요.
맥크리 조심해요, 맥크리.
우리 화물 떨어지면 안 되고.
맥크리 2층 올라왔어요.
우리 화물 봐야 돼요.
디바 부조화. 오케이.
치료 중이에요.
맥크리 봐줘요, 맥크리.
붙었다.
맥크리 보는 중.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나이스.
맥크리 딸피.
라인 부조화예요?
아!
오, 맥크리 뒤에 딸피, 개딸피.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우리 메르시.
맥크리 뒤에 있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트레 없어.
화물에서 떨어지면 안 돼.
맥크리, 맥크리.
메르시 부조화 살린다. 나이스.
뒤에 맥크리 한 대.
뒤에 석양.
수면 빠졌어, 뒤에.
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수면.
제가 왔어요.
이거 밀어야 돼요, 이거 우리.
디바 부조화 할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나 딸피?
겐지한테 달아놨어요.
이거 나 본다.
터트려야 돼요, 쟤.
나이스.
나이스.
엄마, 이 새끼.
좋아.
어, 나 박으면 나가졌어.
씨.
지원이 필요합니다.
잠깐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뒤에 저 디바 잡자, 우리.
저 그리고 메카 또 차요.
네.
해줬어?
네. 이 미친. <laughs> 저 야타 죽었어요.
우리 힐 잠깐 비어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Nice.
공격
아나 부조화.
Heal ban 조심.
저 보고 있어요.
여기.
뒤트레.
아.
얘 또 없어?
나.
메르시 앞에 있어요.
메르시 부조화 필.
컷.
우리 위도우 물린다.
디바 보는 중. 디바 컷.
우리 위도우 쪽에 트레.
나이스.
뒤에 트레 있어요.
오케이. 네.
나갔어.
필 앞에 이제.
네, 틀에 다시 앞으로 갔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와, 한 대도 안 맞네.
개피.
없어요.
안 돼!
망치?
나이스 필포.
망치 필! 망치 필!
죽지 않아요.
좋아요, 좋아요.
힐, 나이스 달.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궁 조심, 궁만 조심.
망치 나고.
금방 가요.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왼쪽.
나이스.
밀었어요.
나이스. 디바 부조화.
치유의 물결 가동.
얘네 힐러들 무는 중이에요, 지금.
트레가 오른. 예.
아나 지금 힐 못해요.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딸피.
나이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비트레.
의사가 필요한가요?
네.
우리 쟤네 다 물려요. 안 보여, 안 보여. 아.
영웅이
트레 부조화. 나이스.
잡았고.
맥크리 왼쪽.
왼쪽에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Nice.
안녕하십니까?
Nice, nice.
저희 다 불타요.
아, 너무. 예.
밀타.
아, 스킨 못 바꿨어. 아이.
아, 아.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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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까 그거 흘러 죽인 그
맞다, 맞다.
이
너무 좋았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이스.
라인 당황하는 거 봐.
헐레벌떡 돌아가는 라인.
<laughs>
<laughs>
라인 진짜 헐레벌떡.
응, 못 막아.
나래벌.
와우.
와, 너무
아우. 남자네.
나이스.
아.